법신불 사원임을 믿는 자랑스러운 원불교 어린이 여러분 안녕! 일주일 동안 만나는 퀴즈 여행 재밌었나요? 오늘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알쏭 달쏭 맞으면 O, 틀리면 X 잘 보고 맞춰주세요.
제비꽃도 그대로 꽃답게 아름다운 걸.
누가 우리를 못났다 하는가? 사람들 눈에 안 띄어도 제멋이 있는 걸 가만히 들여다보면 저마다 멋스러움이 다복한 걸. 원만이도 하늘이도 영희도 철수도 그대로 그답게 멋있는 걸.
퀴즈의 정답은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적어 보내주세요. 매일 열 명의 어린이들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려요. 당첨된 어린이들은 매일 영상으로 만날 수 있답니다. 안녕, 또 만나요.
반갑습니다. 저는 교무님이 되기 위해 예비과정을 밟고 있는 한강교당 간사 서석준입니다. 하나, 둘, 셋. 강남교당 이 학년 임시율 축하합니다.